그날 오후에 윤 여사가 다시 며느리네 집에 왔어요. 식구들 마음을 확인하고 싶은데 우선 하늘이는 어떤가?
필리핀 살면 좋겠어? 한국에 살면 좋겠어?
필리핀.
필리핀 살면 좋겠어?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여기서 같이 살면 안 좋아?
좋은데 필리핀에 갈 때는 막 친구들도 다 만날 수 있고 그래.
응.
아무래도 하늘이는 한국보다 육 년이나 오래 살았던 필리핀에 더 정이 가나 봐요. 이거는 윤 여사가 원한 대답 아닌데.
근데 한 달 수입이 마사지하고 저기 저 피씨방하고 얼마가 들어와 수입이? 한 달에?
잠깐만요, 어머니. 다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대부분 있을 거 아니야. 네 통장으로 들어오지.
네, 네.
그게 얼마 얼마씩 들어와?
아이고요.
어디 보자. 그러면 우리 돈으로 팔십육만 원.
한 달에 그밖에 안 들어와?
네, 그냥 필리핀 돈이고 커요.
필리핀에서는 커?
예.
우리나라에서 쬐까는데? 그러면 또 세금도 물어야 되지, 세금.
세금?
피씨방 세금도 물어야 되고 마사지 세금도. 돈도 많이 안 벌어 별로. 근데 갈라게? 돈도 적게 벌면서?
그러게 현우 씨 월급보다 많이 적다.
This time is we earn more money here in Korea. That's why we're planning to work for five years. Uh, it means we can take long time also working. So we just work five years, maybe it's enough. Five until Hanili is finished at elementary. And then we bring in Philippines. We're making another business or another things to earn the same money as we earn in Korea. Money is important, I know. That's why we need to earn more. Uh, we important time. We important our family, the time. But working lifetime, that is we can't resist. Uh, I, I, it's difficult to explain.
Uh, you like to work, but you want, but you want to spend more time with family too.
I like to work. Yes. So how we gonna do that here in Korea?
돈 상관없이 가족을 위해서 가겠다니 설득하기 쉽지 않네요.
그리고 저 마사지하고 피, 저 피자 아니 이거 피씨방하고 다 네 앞에가 있잖아. 이전을 네 앞에 되잖아. 어찌 할머니 아빠한테를 못해?
아, 외국 사람 너무 못해요.
외국 사람이라 할머니 아빠 외국 사람이라
우리 음, 하늘이 아빠는 외국 사람이야. 그냥 이 필리핀 law, 예, 안 돼요.
안 돼? 그 믿음이 없어 나는. 사실 나는 믿음이 없어.
이것이 이러다가 딱 지 앞으로 다 해갖고 도망가 버리면 우리 아들 혼자 돈도 없이 늙어갖고 혼자 살 거나. 그래 싶은 게 믿음이 없어. 그래 그러들 안다 한데 아들은 그런 것은 걱정 말라고 한대. 나는 그래도 부모로 그런 마음이 가.
오, 자꾸 걱정이 앞서는 부모의 마음 어쩔 수 없는 거죠.
엄마 오셨어요?
제일 궁금한 건 아들 생각이에요.
하느님한테 얘기한 게 간대.
네.
너도 가서 가서 살 마음 있어?
엄마도, 엄마도 같이 가서 살면 어때?
나는 안 가. 아유, 나는 안 가.
엄마는 우리 거기 살면 괜찮아?
나는 괜찮지. 여기서 살아 좋지.
응.
우리 바다랑 하늘이랑도 자주 보고. 너 마늘 따위 가는 거야. 네 여기는 안 가고 잡은디.
나도 많이 복잡해. 이제 와이프는 맹은 필리핀 가서 살는 게 더 좋다고 하는데 나도 가서 살면 더 좋기도 하고, 근데 가면 엄마도 자주 못 보고 아버님도 못 뵈고,
그러지. 그러잖아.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또 엄마 아버지 사정도 보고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말을 듣고 나니까 일단 안심이 좀 되네요. 현우 씨 얘기 잘했어. 자, 모처럼 함께 외출한 로에나 씨와 현우 씨 시댁에 가는 건데 시아버지 호출이 떨어졌어요.
응, 어서.
안녕하세요.
무슨 말씀 하시려는지 알 것 같아서 긴장됩니다.
What is it?
며느라.
예.
근데 필리핀 가면은 현우는 너 친구가 있냐, 아는 사람 있냐, 전부 다 외국 사람이고, 너는 여기서 애기들 키우고 여기서 생활하고 살면 좋은 세상 살 수 있어. 이 한국과 새로 살기 좋은 데가 없어.
시아버지가 이러시니까 싫다고 하기 쉽지 않죠.
내가 말할게.
아, 필리핀 가지 말어.
No,
그냥 눈물 나와? 그 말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요.
그렇게 해.
나는 그 명예가 하늘 앞에 있으면 하면 좋겠어. 마사지랑 필, 저, 피씨방이랑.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봐.
This is difficult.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응, 그렇게 하면 좋겠어.
그냥 지금은 힘들어요.
지금 힘들어?
예.
응.
이미 된 거를 바꾸려면 힘든데요.
만들어는 힘들어요.
그래.
But we're okay. Why they don't want? This is make us feel happy. We are not children <laughs> anymore. anymore. We're old enough. We build our own family.
Like that.
이게 나이 차이만 별로 안 나도 내가 덜 괜찮은데 나이 차이가 많아서 그냥 어디 가볼까. 우리 아들 늙으면. 이 아들 앞에가 웃고 다 며느리 앞에 갖고 가보면 우리 손주들은 불쌍하고 우리 아들만 불쌍하지 않아. 하늘이가 포기하고 여기 한국에서 살아. 포기하고.
잡고 싶은 시어머니와 가고 싶은 며느리, 어떡하죠?
네가 밥했어?
요리 못해요.
응, 응, 샀어.
시장에서 샀어.
살림보다는 사업이 좋은 며느리, 필리핀에 버려놓은 사업이 무려
Mag-aayos na naman tayo. Massage computer shop first. Tege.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관리하느라고 정신없어요.
예, 하면?
근데 그럼 어쩔래? 안 팔아볼래? 팔아보라. 이게 필리핀으로 가려고 마음먹고 있구만.
그냥 우리 생각 필리핀 갈 거예요.
알뜰살뜰 꾸미지 않은 휑한 방이 증거입니다. 한국에 영 마음을 못 붙여요.
어찌 한이 아빠한테 못해?
아, 외국 사람도 못해요. 이 필리핀 law, 예, 안 돼요.
안 돼? 내가 말할게.
필리핀 가지 말어.
가냐 마냐 서로를 설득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필리핀으로 떠났습니다.
아저씨 좋아.
하지만 시어머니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상황이 일어나고
무슨 때 와서 뭘 살라고 이거 와서 살라고 이거 살라고 다 울겠어. 참 울구만.
시어머니는 필리핀 사업장에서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어제 우리 해는 안 들어온대요? 여기 사장이 누구야? 저 내가 마음에 맞았어. 나는 그것이 안 맞아. 안 마, 마음에 안 맞아.
아직 고부간의 감정이 풀리지 않았는데
Magandang tanghali sa inyo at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사진만 찍지 말고 화장처럼 있으라고 화장처럼.
필리핀에서 맞는 크리스마스에 고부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로에나 씨의 고향 리잘에 도착했습니다.
누구 나온 게 좋아?
예.
아저씨 좋아. <clears throat> 나는 더웁다.
더워요?
어, 더운 게 싫다.
덥지만 크리스마스 대목이라서 길은 좀 막히고요. 평소에 한 시간 반이면 갈 거리를 다섯 시간 넘게 걸려서 집 근처에 도착했는데, 아이고 무슨 문제가 생겼나?
Sabi ko sa inyo eh.
Si Kuya Romer po, kinakat niya na po kanina. Tapos ngayon, sinigawan ata siya. Tapos
Sa, nasaan nga yung si Romer?
Papunta na daw.
Ah, 우리 일 있어요. 집에는 ano yun? Nasa, nasa gitna yung bahay. And then yung mga kapitbahay ayaw magpadaan.
Dati, one year ago, dito kami dumadaan.
그 우리 집에 가는데 그 집에 들어가는 길을 누가 철조망으로 막아놨어.
응. 아, 이런 구석에 와서 뭘 살라고 여기 와서 살라고 이거 살라고 다 모르겠어. 실이 다니고 엄청 멀구먼. 어, 머리야.
그러지 않아 탐탁지 않은데 이게 웬일?
어, 했어.
맞다. 응, 엄청
집에 그냥 다.
Para makadaan nga lang doon.
아이고, 집도라도 어서 집에 가면 쓰겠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나 했더니 집이 안 보이네.
어디가 있어? 캄캄해서 안 보여, 캄캄해서. 선풍기라도 있어야 돼, 전기라도. 길이 망했다, 길이 망했어.
차에서 내려가지고 진흙바닥을 한참 걸어가니까 드디어 집이 나왔어요.
음.
앉으세요.
이 집은 로에나 씨가 공부하러 필리핀에 왔을 때 빌렸었는데 계약 기간이 조금 남았대요.
주방도 깨끗하다. 응.
와, 한국 집보다 살림살이 많은 걸 보니까 살려고 작정했나 봐요.
깨시는지 아니야? 깨시는지구만. 장만을 다 했구만. 바닥도 타일로 깨끗이 해놓고.
로에나 씨는 어머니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Yun nga. Gusto kong ipakita sa kanya na yung... Kaya, kasi lagi niya sinasabi sa Korea na hindi maganda sa Pilipinas, di ba? Sa Korea na lang kami tumira. Natatakot siya na dito kami tumira sa Pilipinas. Ngayon, gusto ko ipakita na sa Pilipinas, maganda na yung mga negosyo namin. Uh, medyo maunlad na ng konti yung Pinas, hindi na katulad dati. Hindi na niya kailangan mag-alala. Na kahit tumira kami dito ng hindi naman ganun nahihirapan yung asawa ko, kami lahat. Hindi niya na kailangan mag-alala. <laughs> Bubuhay kami. <laughs> Yung parang ganun.
자세한 집 구경은 내일 더 하고 일단은 좀 쉬어야죠. 다음날 아침 집 구경을 마저 하려는데
여기서 막 청소하기가 무섭다?
아, 여기 Army?
응.
Army camp.
꼭 총알이 올 것 같아. 안 넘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Here is safe.
살기가 한국보다 더 살기가 좋으면, 아, 너 고향도 되고, 아, 살겠구나, 그랬는데. 내가 볼 때는 아니요. 한국이 좋아. 뭐가 좋아서 이렇게 여기만 올라간 건 모르겠어.
며느리 큰언니가 찾아왔는데 부모님이 안 계셔서 친정 엄마래요.
아니, 음, 큰언니라고, 응, 큰언니라고. 야, 할머니야. 쓰겄어. 가깝게 산 게 쓰겄어. 가깝게 산 게. 얘 할머니야.
본격적으로 필리핀 상황 좀 알아보려고 나가는데 옆집하고 좀 떨어져 있고 길이 험해요.
나중에
우선 시장에 들렸어요. 왜 집 근처에 시장 있으면 살기 좋잖아요. 타나이 시장은 요리 재료부터 옷까지 살림살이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살라고? 조금만 사지 많이 살래.
예?
조금만 사지 많이 사. 아니, 여기 고기 안 먹게. 응, 좋아, 좋아.
아이고, 요리 못한다던 로에나 씨가 드디어 칼 잡았네. 고향 요리는 해요?
Dapat kanina pa eh, wala pa. Ay, tingnan na yung
원래 아까 와야 했는데
이거 해, 아빠는.
뭔데?
아빠 해.
뭐래?
여기 바비큐 여기.
내가?
누구? 나? 아빠야.
이 녀석 앞이라서 머뭇머뭇. 화덕에 불 붙이는 실력이 처음 해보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오면 이제 이런 거 고기 꺼먹고 이런 거. 그러니까 어 아들 엄마는 고향 와서 좋은 거고 음. 저는 이제 딸들이랑 여행 와서 좋은 거고.
듣고 보니까 여행 온 것 같네요. 좋겠다. 두 사람이 고생해서 삼겹살 쌈을 차렸습니다. 차려놓고 나니까 식욕이 돋아요.
아니, 여기 지요?
여기 거야. 근데 쌉쌀하고 맛있네.
응.
되게 쓴, 쓴맛이 많죠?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고기 맛있고.
예, 이거 떼놀라요.
음, 맛있네.
어머니 이따가 밥 먹고 우리 피씨방 마사지 같이.
응, 가야지?
저도 갈래요.
응, 가.
네.
맛있어.